방광염 검사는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궁금해요.
요검사상 소변의 세균뇨 및 혈뇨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고 요배양 검사는 요도 세균 감염의 확진 및 동정 검사 등을 위해 시행합니다. 만약 혈뇨가 동반된 경우에는 출혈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방광경 검사를 시행할 수 있지만 급성기를 피하고 적절한 치료 후에 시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.
방광염으로 확인이 되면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?
원인이 세균 감염에 의해 생긴 염증성 반응이기 때문에 항생제 처방을 받아서 증상의 정도별로 삼 일에서 일주일까지 잡수시면 됩니다.
저는 약 먹는 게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요. 그래서 어, 호전이 된 것 같다라고 하면은 약을 딱 <laughs> 끊습니다. 증상이 나아졌다고 느껴지면 보통은 안 먹는데.
약을 임의로 중단하면 내성이 생겨서 다음에 같은 증상으로 항생제를 복용해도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방광염은 세균 감염에 의한 것이니까 언제든지 재발할 수 있고요.
네네.
반드시 약을 다 드시고 치료를 확실하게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
어, 안 되겠네요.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. 방광염도 혹시 오래 방치를 하면 암으로 발전할 수도 있을까요?
암이 되는 건 아주 드문 일이지만 방광암의 진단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. 방광암의 가장 흔한 증상이 혈뇨인데 방광염이 진행되면 혈뇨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.
아,
그럴 때 그냥 또 방광염인가 보다 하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요. 추가 검사해보길 권해드립니다.
암을 놓칠 수도 있다니까 그 말이 쏙 들어와서 너무너무 무섭네요. 방광염을 방치하면 안 되는 이유가 또 있, 있다고요?
방광염은 방광이 가장 가까이에 있는 콩팥에도 영향을 줘서요. 신우신염이 될 가능성이 또 매우 크고요.
음...
일찍 치료하지 않아서 만성 방광염이 되면 더욱더 생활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.
만성 방광염은 계속해서 재발을 한다는 뜻인가요?
만성 방광염은 통상적으로 일 년에 삼 회 이상 방광염이 발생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. 이렇게 만성화되면 생활에 불편함을 초래하는 건 물론이고 장기간의 항생제 투여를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만성으로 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어, 방광염인지 아닌지 소변 색깔로도 알 수 있을까요?
가끔 소변색이 너무 진해졌다면서 내원하시는 분들, 이거는 수분 섭취 좀 더 하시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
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 네.
그런데 미세혈뇨 등으로 소변색이 평소와 조금 더 달라 보이거나 부유물 등으로서 혼탁뇨가 보일 땐 검사를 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
음. 약간 좀 붉은빛이 돈다고 하면 혈뇨가 있다는 소리죠?
네, 가능하죠.
혈뇨는 아까 암일 확률이 높다고 하셨는데 혼탁요도 다른 질환의 전조 뭐 이런 걸로 봐도 되나요?
여성의 경우에는 질 분비물이 또 소변에 섞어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요.
음, 네네네.
이런 게 또 흔하고, 하지만 혼탁뇨가 계속될 땐 신장의 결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 그럴 때는 병원 검진으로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방광염으로 받은 처방약은 비타민하고 같이 먹으면 안 된다고요?
방광염약의 주성분인 항생제 때문인데요. 흔히 드시는 마그네슘, 칼슘, 아연 철분 등의 영양제가 항생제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서 동시에 복용하시기보다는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드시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.
방광염도 폐경과 혹시 관련이 있을까요?
실제로 이제 어르신들이 오줌 소태하면서 주로 이제 많이 내원을 하셔서 여성 호르몬이 방광 근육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영향을 주는 만큼 생리를 안 하면서부터는 방광 근육이 약해지게 되고, 그렇게 되면 방광의 회복 탄력성이 떨어지게 되니까 염증이 생기면 회복이 더디게 됩니다. 이런 경우엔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서 여성 호르몬을 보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
어... 매일 십 분 습관처럼 닥터 OBS와 다음 시간에 만나요.
하루 두 번.